해커들은
해커들은 often이 뭐야? 빈도부사잖아, 빈도부사.
자주
자주.
Clever 청소한, 깨끗한?
Clever. Clever. 영리한.
나처럼 영리해.
아니야.
맞아.
그리고 skilled.
그리고 skilled를 컴퓨터에 쓴다, 사용한다.
아니, skilled가 뭐야?
Skill은 스킬 아니에요.
능력, 능력,
그런 뜻이야. 능숙한. 기술이 높다는 의미야. 컴퓨터 사용자이다.
그들은 부셨다.
아, into까지 해야 돼.
그들은 다른 아니 안에 부셨다.
침입한다.
침입했다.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 아 이거 있잖아. 다른 사람들의 컴퓨터를
컴퓨터에 침입한다. Some은 일부.
몇몇의
몇몇 맞아. 그들 중에 일부는
그것을 재밌어한다.
아, 한 두가 하다 그냥.
재밌어한다.
아, 요게 재미삼아라는 뜻이야. For fun이. 재미삼아. 재미삼아 한다. 그런데 그들은 cause.
그들은 유발한다. 많은 damage를 공격.
Damage가 뭐야? 손해, 피해. 단어가 왜 이렇게 어려워? 피해를 끼친다는 거야, 유발한다는. 누구에게?
Companies
회사들에게.
회사들에게.
Clearly, 분명히.
예?
<laughs> 정신 차려. 분명히 해킹은 crime.
범죄다.
범죄야.
그리고 해커들은 할 수 있다.
그래서 해커들은 can be sent.
보낼 수 있다.
아니지. 얘가 보내다인데 두 개가 합쳐졌잖아. Be랑 합쳐지면 수동태라고. 보내는 거의 수동태는 뭐야? 보내지는 거야. Jail은 뭐야, jail?
사람들.
감옥. 감옥에 가게 된다. 그 다음
하지만 이 나이들은 요즘
요즘 해킹은
해킹은 좋은 직업이다.
좋은 직업이 되기도 해.
많은
요거 해석하는 거 알잖아.
뭐뭐가 내가 말했잖아. 너 틀리기만 해봐.
뭐뭐 있다.
맞아. 뭐뭐들이 있다. 회사들.
회사들 pay?
That은 pay부터 하자. Pay.
지불하다.
아, 맞아.
결제하다.
지불하다. 돈 준다는 얘기야. 지불하다는 얘기는 지불하다.
Pay 사장님.
돈을 준다.
사장님.
해커들한테 뭐 하라고? To break into.
침입하라고 컴퓨터에 침입하라고.
침입하라고.
사장님이 돈 많이 벌었어요.
그들의 컴퓨터에 침입하라고. 남의 컴퓨터가 아니야. 자기네들한테 들어오라고.
왜요?
여기 나오겠지. 해커들은 도와준다.
해커들은 도와준다.
회사가
회사가 그의 안전하게 만드는 것을.
만드는 거. 자신들의 컴퓨터를 뭐하게? 안전하게. 해킹 연습하는 거야. 자, 그러면 정답은 몇 번?
2번. 2번.
양면이지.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는 거지.